홀링인 홀릭스, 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홀릭스 안녕하세요, 홀릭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홀릭스라는 팀입니다. 저는 미나, 연정,
연정
윤성입니다.
어,
네, 저희 페스티벌 참여 계기.
네, 참여 계기는 저희가 저희의 케이팝을 어, 라오스 어린이 분, 어린이 분들에게 널리 널리 알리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작년에도 참여를 했었고 이번 연도에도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원래 올해 이천이십 년에 라오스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없을 수, 아, 죄송해요. 어쩔 수 없이 못 갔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라오스를 가서 어린이 분들을 뵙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저희 다음
질문.
네, 저희 <laughs> 참여 계기 다 말씀해 주셨으면 페스티벌 참여 소감하고 라오스 어린이들에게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케이팝을 알릴 수 있는 어, 기회가 생겨서 너무 고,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어, 라오스 어린이 분들에게 하시, 하고 싶은 말은 어, 저희 케이팝을 더 알아서 저희를 더 알아가고 어,
음,
사랑해 주셨으면
네, 사랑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팝, 많은 케이팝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독도사랑 필통 아시죠?
네.
아, 네네네.
<laughs> 네, 여기 소개랑 뭐 응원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독도사랑 필통은 어, 대한민국 국민이 직접 만들어서 독도사랑 필통 캠페인을 통해서 이제 가장 평화적으로 독도를 알리고 또 이제 지구촌에 있는 아이들에게 선물을 해드림으로써 저희 어, 독도사랑 필통 캠페인을 만들었는데요. 여기 안에 직접 학용품까지 담아서 각지에 있는 아이들에게 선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이 공연, 이 페스티벌을 통해서 한국과 라오스 청소년 분들께서 서로 좋은 영향을 끼치고 좋은 문화 교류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래서 더욱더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저희 홀릭스도 마찬가지로 매년 불러주시면 매년 올 테니까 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오늘같이 이제 라오스, 한 라오스 같은 행사들이 지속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내고 저희 화이팅하고 저희 많이 <laughs> 홀릭스 응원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여러 번 만나요.